오늘 경기는 밀라노 대 나폴리.
Signore e signori, benvenuti all'incontro di oggi tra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 매치업이죠. 관중석에 몰려든 서포터들의 함성 덕분에 현장의 분위기는 뜨겁습니다. 오늘 날씨는 맑은 가운데 야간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킥오프로 시작합니다. 밀라노 대 나폴리. 자, 카운터 시도. 지루. 공간으로 패스.
있어요!
슈팅! 몰아붙입니다.
아, 초반부터 치열합니다. 앞으로의 경기 내용이 기대되는데요.
스루 패스. 좋은 드리블입니다. 올라가죠. 약간 빗나갔네요. 아, 실수가 나왔네요. 이스마일 베나세르. 스루 패스. 낮게 깔리는 공. 그대로 키퍼에게 넘어갑니다. 인시니에. 자, 오른쪽 봤어요. 슛!
아우!
아, 드리블 돌파는 좋았는데요.
좋은 판단이었어요. 패스할 수도 있었지만 공간이 열린 걸 보고 슈팅을 시도했거든요.
지루, 사무, 받을 수 있을지. 아, 패스가 조금 기네요. 이르빈 로사노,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길게 찔러줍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지루, 쿨리발리, 적절한 수비였습니다. 사무, 로마뇰리, 찔러줍니다. 앞으로 찔러줍니다.
좋은 볼이에요. 흐름 좋아요.
쿨리발리 수비 성공합니다. 잠보 앙귀사, 연결되지 않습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지엘린스키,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지루, 치고 나갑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오, 좋아요.
공간을 노립니다. 인시니에, 자, 역습 기회입니다. 슛! 밀라노 수비 백업이 늦었습니다만 다행히 실점은 피했습니다.
적극적으로 상대 수비를 휘젓는 멋진 돌파였습니다.
밀라노 역습을 잘 버텼습니다.
다행히 실점으로 이어지지는 않았습니다만 상대 역습의 속수무책이었어요. 좀 더 집중력 있는 수비가 필요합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볼 잘 드러납니다. 오, 흐름 좋습니다.
아, 쳤습니다. 슈팅! 지루, 지금은 백업이 늦어서 위험할 뻔했습니다.
좋은 위치에서 슈팅을 시도해봤지만 제대로 걸리질 않았어요.
밀라노 볼을 끊어냅니다. 아, 실수인가요? 지엘린스키, 이르빈 로사노, 파비안 루이스, 잠보 앙귀사. 좋은 찬스! 슛!
아!
이 슈팅은 아깝네요.
앞으로 찔러줍니다. 기회입니다. 낮게 크로스. 자, 슈팅! 끊어냈습니다. 이스마엘 베나세르 끊었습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뒷공간 노리는데요.
좋은 찬스. 쿨리발리 이미 읽고 있었습니다. 전반전 종료됐습니다. 이제 하프타임으로 이어집니다.
Signore e signori, vi invitiamo a visitare il negozio ufficiale dello stadio per acquistare i souvenir dell'incontro odierno.
후반전입니다. 열렸어요. 빠졌습니다. 1대1 상황. 슈팅! 골포스트에 맞습니다. 프랑크 캐시에 사무 뒷공간으로 좋은 슛! 골 들어갔습니다. 경기 후반 선제골이 나왔습니다. 지루 압박을 뚫고 골을 기록했습니다.
강한 압박 속에서도 침착하게 슈팅을 시도한 것 아주 좋았습니다.
1대0 선제골로 앞서 나가는
자, 이대로 기세를 탈 것인지 아니면 상대가 균형을 맞출 것인지 이 다음 골이 또 중요해지겠습니다.
스루 패스. 공 투입됩니다. 머리로!
아,
좋은 헤더였는데요. 하지만 득점엔 실패했습니다.
상대 공격수들이 벌써 들어와 있었거든요. 수비에 좀 더 집중해야겠네요.
Attenzione, una sostituzione.
나폴리 선수를 바꿀 것 같은데요. 길게 연결하는 패스. 사무, 지루.
오!
아, 찬스입니다. 쿨리발리 한 번의 롱 패스.
L'affluenza di quest'oggi è di 72.306 spettatori.
인시녜 왼쪽에서 치고 올라갑니다. 돌파 시도합니까?
순간 왼쪽 측면이 비어 있었는데요.
받을 수 있을지. 자, 역습인데요. 마지막으로 열렸습니다. 열렸어요. 슈팅! 알렉스 메렛! 키퍼 멋진 선방입니다.
처리하기 어려운 슛이었는데 잘 막아냈어요.
위험한 상황이었지만 역습을 잘 막았습니다.
먼저 좋은 공격을 펼쳤지만 상대 역습에 슈팅까지 허용했어요. 항상 이런 역습 상황을 염두에 두고 있어야겠죠.
좋은 차 슛! 골키퍼 선방! 파비안 루이스 오른쪽에서 치고 올라갑니다. 또다시 수비에 가로막힙니다.
나폴리로서는 자신들의 흐름을 되찾아와야 되겠습니다.
프랑크 캐시에, 이스마엘 베나세르, 프랑크 캐시에 스루 패스합니다.
잘 들어갔어요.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아, 추격의 의지를 끊어버릴 수도 있었는데요.
프랑크 캐시에, 이스마엘 베나세르 공간을 노립니다. 아, 아쉽네요. 스루 패스.
아, 볼 좋네요.
나폴리 교체입니다.
Sostituzione di giocatori. Numero 2. Numero 9. Giroud. Numero 7.
밀라노로서는 중원 압박을 잘하고 있어요.
Lasciano il campo per il numero 25, il numero
상대 패스를 원천 봉쇄하고 있거든요.
뒷공간을 노립니다.
11,
흐름 좋아요.
낮게 깔아찹니다.
Ibrahimovic, il numero 30.
상대 선수 맞았습니다. 골라인 아웃.
Cambio di giocatori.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프랑크 캐시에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 어떻게든 막아내야 합니다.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아, 찬스입니다. 메르텐스. 몸을 아끼지 않는 수비. 피카요 토모리 파울 지적됐습니다. 여기서 옐로 카드가 나옵니다. 공간으로 패스.
Il quarto uomo indica 2 minuti di recupero.
플로렌치. 플로렌치. 주심이 시계를 보면서 경기 종료.